모든 야채는요, 손으로 뜯어서 찬물에 담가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뜯어주세요. 샐러드는 이렇게 손으로 뜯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얌얌튜브입니다. 오늘은 미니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미니 샐러드에 들어갈 야채는 양상추, 비타민, 치커리, 그 다음에 라디치오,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예, 그렇습니다. 모든 야채는요, 손으로 뜯어서 찬물에 담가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뜯어주세요. 샐러드는 이렇게 손으로 뜯어주시면 됩니다. 양상추도 먹기 좋게 큼직하게 뜯어주세요. 그래서 찬물에 이렇게 차갑게 담가 놓으세요. 그 다음에 비타민도 이렇게 줄기는 그냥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라디치오도 그냥 이파리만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찬물에 담가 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소스에 들어갈 양파랑 마늘을 다져 보겠습니다. 네, 마늘이요. 마늘도 잘게 다져주세요. 양파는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것도 이렇게 잘게. 예. 그다음에 방울토마토도 반 갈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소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발사믹 식초입니다. 네, 여기에 꿀, 여기에 이제 올리브유 넣어가면서 저어주세요. 그래야 잘 풀어집니다. 한꺼번에 다 넣지 마시고요. 넣어가면서 저어주세요. 네, 이제 여기에 소금과 후추를 넣겠습니다. 약간의 소금을 좀 갈아주세요. 그래서 아까 썰어놓은 양파와 다진 마늘 같이 섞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드레싱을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물에 담가 놓은 야채를 이제 수분 제거를 하겠습니다. 네, 물에 담가 놓은 야채를 저는 이제 야채 탈수기에 이제 탈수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탈수기 없으시면 키친타올로 이용하셔서 체에 받쳐가지고 수분 제거 해주세요.
네, 탈수가 아주 잘 됐습니다. 야채는 그냥 이렇게 소복하게 먹음직스럽게 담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소스를 위에다가 뿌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파마산 치즈 뿌려주세요. 예, 다 완성되었습니다. 간단한 야채로 쉽고 빠르게 미니 샐러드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